안녕하세요, 꽁쓰입니다. 제가 어렸을 적만 해도 동네에 치킨집이 가장 많았던 걸로 기억하는데 이제는 돼지고기 전문점의 비중이 월등히 높습니다. 아무래도 본점의 인기가 많으면 다른 업종보다 프랜차이즈 사업을 시작하기에 수월하고 처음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진입 장벽이 상대적으로 낮다 보니 먹자 골목 포함 어딜 가든 삼겹살이나 목살을 파는 고깃집은 즐비한데요. 소비자 입장에서는 선택지가 많아진다는 장점이 있지만 반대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기준에서는 미친듯이 경쟁이 치열해지고 상향 평준화된 시장에 롱런하기가 힘든 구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사 년 올해 제가 가장 많이 방문했던 돼지고기집 두 군데를 소개해보겠습니다. 맛은 사람마다 느끼는 부분이 다르겠지만 개인적으로 맛집과 그렇지 않은 집은 재방문율이 가장 큰 차이라 생각하는 일 인이며 두 곳 모두 못해도 한 달에 한 번씩은 찾았을 정도로 제가 좋아하고 주변 지인들도 평이 좋았기에 연말을 맞아서 모임을 하시거나 간단히 술 한잔 하실 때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여러분이 그토록 찾으시는 좋아요 버튼은 영상 하단에 있으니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하는 일산 돼지고기 맛집은 정릉입니다. 와이프와 결혼하기 전에 저도 백석동에 몇 년간 거주했었기에 이 동네에 평이 괜찮은 식당은 참 많이 다녔고 분위기나 그릴링 서비스 등 부가요소를 제외하고 단순히 맛만 놓고 봤을 때 가장 인상 깊은 고깃집이 바로 정릉인데요. 일행은 더울 때 덥고 추울 때 더 추운 고깃집이라고 농담 삼아 말하는데 그만큼 사장님이 인테리어나 부가적인 부분에 투자를 덜 했음에도 압도적으로 원육이 신선하고 별거 아닌 것 같은 반찬 구성 또한 딱히 모자람이 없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곳입니다. 테이블 스무 개 미만으로 규모가 크지 않기에 평일이면 오후 여섯 시 이후에는 항시 웨이팅이 발생하고 주말도 저녁이면 어김없이 대기가 발생하기에 저는 주로 애매한 시간대 말 그대로 남들보다 일찍 방문하는 편입니다. 매장 입구에는 주인 얼굴 보지 말고 고기 맛을 보세요. 고기가 맛이 없으면 가까운 군부대나 파출소로 신고하세요 란 문구가 기재되어 있는데 요즘 외식업 전문가들이 기획한 고깃집들은 스토리텔링이 필요 이상으로 과한데 반해 정릉은 돌직구 스타일이고 아직은 고기를 바꿔달라고 하거나 신고를 한 적은 없답니다. 다른 분의 후기를 보니 정릉 사장님이 원래 정육점을 운영하셨다고 하던데 오픈 시간에 찾으면 아드님과 함께 고기를 정형하는 모습을 볼 수 있으며 손님이 주문하면 냉장고에서 꺼내 바로바로 썰어줘서 시각적으로 더 신선하다는 느낌이 강하답니다. 삼겹살부터 목살, 돼지갈비도 판매하지만 저는 항상 갈매기살과 꽃살을 주문하고 고기를 다 먹을 때쯤 시원한 열무 냉국수를 추가한답니다. 쉴 새 없이 손님이 나가고 들어가고를 반복하는 만큼 아드님 포함 따님 모두 일사천리로 테이블 세팅을 해주시는데요. 일 차적으로 나오는 배추김치와 상추, 마늘만 보면 뭐 이리 빈약한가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 뒤이어 계란찜과 된장찌개, 그리고 하드캐리하는 숙주무침을 보시면 대단한 건 아니어도 딱히 모자란 느낌은 없답니다. 실제로 먹다 보면 숙주무침이 파절이만큼이나 큰 일을 하기에 여기저기서 리필을 하는 광경을 목격할 수 있답니다. 원래는 연탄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숯불로 교체하셨고 고기는 손님이 직접 구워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지만 일 인분 기준양이 다른 고깃집보다 많으면서 가격은 저렴한 편이라 불만을 가질 필요가 없는데요.
저는 항상 기름기가 덜한 갈매기살부터 굽는데 정릉의 갈매기살은 근막을 제거하지 않아 무척 쫄탱한 식감이고 육향도 매우 진해서 취향에 잘 맞는답니다. 소금과 특제 간장 소스를 곁들이고 소주 한 잔 마시면 여름에는 덥고 겨울에는 실내가 춥지만 맛만 놓고 보면 만족스러운데요. 갈매기살에 이어 꽃살은 등심에 가까운 부위라 예전에 설명을 들은 적이 있었는데 비주얼만 보면 항정살과 비슷하고 지방층이 넉넉한 부위인 만큼 퍽퍽하기보다 서걱거리면서 쫄깃한 식감이라 이 또한 제 취향에 매우 잘 맞는답니다. 만일 기름이 덜한 부위를 선호한다면 꼬투리살을 추천해드립니다. 식사가 아닌 술을 마실 때는 저도 그렇고 일행도 안주바를 세우지 않음에도 정릉에서만큼은 다른 고깃집보다 일 인분 양이 많음에도 거의 남기지 않을 정도인데요. 열무냉국수는 시원한 동치미 육수에 열무가 올려져 나오는데 요즘같이 추운 날씨에도 저는 꼭 시키게 되더라고요. 솔직히 매장에서 직접 김치를 담그거나 육수를 뽑을 확률은 영 퍼센트지만 흔히 생각하는 동치미 특유의 새콤 달달한 육수의 초장, 그리고 쌉싸름한 열무와 무척 푸짐한 소면으로 인해 돈이 아깝다는 생각이 한 번도 든 적이 없었답니다. 분위기나 접객 등을 고려한다면야 이야기가 달라지겠지만 편안한 옷차림, 또 편안한 분위기에서 술 한잔할 취지에는 정릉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공간이랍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는 일산 돼지고기 맛집은 제주돗날입니다. 대중교통 이용 시 삼 호선 정발산역에서 도보로 오 분 거리라 접근성이 무척 좋고 규모가 커서 회식이나 단체 손님도 수용 가능한데 몇 개월 전에 리모델링까지 해 분위기도 더욱더 깔끔해졌답니다. 저희 사무실이 이 근방이라 손님이 오시면 가끔 방문하기도 하고 와이프와 주말에 맛있는 제주산 오겹살이 생각날 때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일산 맛집이랍니다. 점심 장사도 하기에 점심, 저녁 구분 없이 손님이 많은데 영상을 촬영한 날은 고양시에 행사가 있어 미친듯이 손님이 몰렸음에도 주문한 음식이 나오는 순서나 속도부터 접객 모두 훌륭해 확실히 장사가 잘 되는 곳은 그만큼 시스템이 갖춰졌다는 걸 다시 한 번 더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각 자리마다 테이블 오더로 주문을 하면 되는데 항시 오겹살을 시키기에 흑돼지와 백돼지 둘 중 하나만 고르면 되는데요. 제가 어렸을 적만 해도 제주산 돼지고기는 꼭 제주도에 여행을 가야만 맛볼 수 있었는데 이제는 서울 포함 육지로 납품하는 비중이 전체의 팔십 퍼센트인 만큼 굳이 제주도를 가지 않아도 집 근처에서 신선한 원육을 경험할 수 있답니다. 일행도 그렇고 저도 흑돼지가 백돼지보다 압도적으로 맛있다는 느낌은 없어 후자를 골랐고 고기는 손님이 주문하면 직원분께서 초벌을 해서 가져다 주신답니다. 이전에도 반찬의 구성이 나쁘지 않았는데 리모델링을 하면서 소스와 절임류 모두 업그레이드 돼서 더욱더 만족도가 높은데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파절이는 안 나오지만 시원한 열무김치부터 쌉싸름한 매력의 삼채무침, 무척 싱싱한 샐러드와 각종 장아찌들로 이것저것 곁들이기에 참 훌륭한 구성입니다. 특히나 소스도 핑크소금부터 갈치속젓, 와사비, 멜젓, 그리고 고추절임까지 다채롭다 보니 확실히 가격대가 낮은 고깃집과 비교해 디테일이 압도적으로 좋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직원분께서 초벌을 하여 육즙을 가둬서 가져다 주시는 만큼 고기를 진짜 못 굽는 분들도 그냥 부지런히 뒤집기만 해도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는데요. 개인적으로 식사가 아닌 술을 마실 때 먹는 속도가 느리게 한 점씩 저와 일행 템포에 맞춰 굽는 걸 선호해 grilling 서비스보단 제가 굽는 게 낫더라고요. 개인용 앞접시에 소스들을 가지런히 덜어와 첫 점은 소금, 두 번째는 멜젓, 세 번째는 와사비, 네 번째는 갈치속젓 순으로 맛본 후 취향에 따라 소스를 택하면 된답니다. 확실히 오겹살은 삼겹살과 비교해 껍질의 비율이 높다 보니 지방 특유의 구수한 맛이 강해 더 맛있더라고요. 고기를 다 먹을 때쯤 김치찌개를 시키면 일 인분 치고 무척 푸짐한 양을 가져다 주시며 밥도 일반 공깃밥과 즉석 솥밥 중 고를 수 있어 저는 돈을 더 내더라도 후자를 선택한답니다. 확실히 바로 지어서 밥도 맛있고 고깃집이라 돼지고기도 푸짐하게 들어가 있고 직원분께 청양고추를 따로 요청해 찌개에 넣으면 더욱더 얼큰 칼칼하게 즐길 수 있답니다. 다른 동네와 마찬가지로 일산에도 무수히 많은 돼지고기집이 영업 중이기에 제가 다 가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십 년간 거주하면서 평이 좋은 곳들 위주로 다닌 결과 갈매기살과 꼬투리살은 정릉, 오겹살은 제주돗날이란 결론이 나오더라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본인이 아는 찐 맛집이 있으면 선 구독 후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후 영상에 참고하겠습니다.